어둠과 빛이 경계를 이루는 그 경계선 너머 영원한 침묵 속에 감추어진 심연이 있다. 그곳은 단순한 장소가 아닌 영혼의 운명이 결정되는 무거운 문턱이다. 먼 옛날부터 묵묵히 닫혀 있었던 지옥의 문은 언젠가 반드시 열릴 것을 알면서도 인간은 그 실체를 두려워하며 외면해왔다. 저 아래 있는 것들, 곧 어두움과 심연은 우리에게 알 수 없는 공포와 동시에 신비한 경외를 불러일으킨다. 끝없이 펼쳐진 광활한 우주 저편에서 하늘은 별빛으로 반짝이며 하나님의 권능을 증거한다. 그러나 그 위대한 창조의 빛 뒤에는 타락한 천사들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고 그들의 반역은 영원한 형벌의 시작이었다. 불못에 던져졌고 거기서 밤낮으로 고통을 받으리라는 예언처럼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 절. 그곳은 하나님의 진노와 의로움이 완벽히 실현되는 곳이다. 이 모든 것은 단지 전설이나 상상이 아니라 성경에 기록된 진실이며 인류가 반드시 깨달아야 할 경고다. 세계의 시작부터 시간이 흘러왔고 사람들은 땅 위에서 희망과 절망을 오가며 살아왔다. 하지만 한 가지 변하지 않는 진리가 있다면 그것은 모든 인생이 반드시 죽음과 심판 앞에 서야 한다는 사실이다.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고 성경은 엄숙히 말한다. 지금 이 순간에도 보이지 않는 세력들이 우리 주위를 둘러싸고 있으며 그들은 인간의 선택과 운명을 품고 기다린다. 이 이야기의 중심에는 한 인물이 있다. 그는 평범한 사람처럼 보였지만 내면에는 깊은 갈등과 진리를 향한 갈망이 있었다. 그의 이름은 요한이었다. 세례 요한과 혼동하지 말아야 할 한 시대를 살아가는 평범한 사람이었지만 그에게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특별한 은사가 있었다. 요한은 자기 증언을 하여 이르되 나는 빛이 아니요 오직 빛으로 나아가게 하는 자라. 요한복음 일 장 팔 절고 기록된 것처럼 그는 스스로가 아닌 진리를 가리키려 했다. 요한은 낮에는 세상의 소란 속에서 살아가며 가족과 이웃을 돌보았지만 밤이면 홀로 깊은 묵상 속에 잠겼다. 끊임없이 마음속에 떠오르는 질문들, 지옥이란 무엇인가? 왜 열려야 하는가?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가? 그는 그 해답을 찾기 위해 성경을 탐독하고 영적 스승들을 찾아다녔다. 그러나 점점 그의 내면 깊숙이 스며드는 불안과 두려움은 그의 삶을 시험에 들게 했다. 하나님이여, 나의 영혼을 구원하소서. 시편 이십오 편 이십 절. 그는 밤하늘을 바라보며 간절히 기도했다. 어느 날 평화롭던 마을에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지옥의 문이 곧 열릴 것이라는 경고였다. 그것은 허황된 미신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계시인가? 요한은 이 소문 앞에서 무거운 결단을 내린다. 그는 사람들에게 진실을 알리고자 마음먹었지만 동시에 사람들이 듣기를 거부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도 컸다. 요한아, 두려워 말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리라. 밤늦게 만난 한 현자는 조용히 말했다. 그의 눈빛 속에는 깊은 슬픔과 동시에 확신이 담겨 있었다. 우리가 준비하지 않으면 영원히 잃게 되리라.
요한은 그의 말을 가슴에 새기며 결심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경고가 아닌 하나님의 사랑에서 비롯된 구원의 초대임을 깨달았다. 그러나 세상은 여전히 혼돈 속에 있었고 사람들은 눈앞의 욕망과 쾌락에 몰두하며 영원한 운명을 등한시했다. 사람들이 두려움 없이 마음대로 행하며 하나님을 멸시하느니라. 로마서 일 장 삼십 절. 이러한 현실 속에서 요한의 목소리는 점점 더 외롭게 울렸다. 그리고 마침내 어둠의 문이 열리는 날이 다가오는 것을 그는 알았다. 지옥의 문 앞에서 우리는 어떤 자세로 서 있어야 하는가 라는 질문이 그의 마음을 짓눌렀다. 불길한 바람이 몰아치며 저 멀리 산등성이 위로 붉은 빛이 번져갔다. 그것은 재앙의 전조였다. 요한은 신중히 주변 사람들에게 다가갔다. 함께 준비하자. 우리의 영혼을 지키자. 그러나 그들의 반응은 냉담했다. 그렇게 운명의 긴 막이 올라가고 있었다. 지옥이라는 미지의 문턱에서 인간의 숙명과 하나님의 공의가 맞닿는 순간 모든 것이 변하려 하고 있었다. 요한의 눈동자에는 결연함과 두려움이 교차했으며 그의 입술에서는 조용하지만 단호한 말씀이 흘러나왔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악인의 길은 어두워서 그 자신도 거기서 넘어지리라. 잠언 사 장 십구 절. 그러나 의인은 생명의 길을 간다. 이제 시작일 뿐이다. 어둠의 문이 휘청이며 열릴 때 우리는 어떤 빛으로 걸어갈 것인가? 그 답을 찾는 여정은 바로 지금부터다. 붉은 하늘이 어둠과 맞닿으며 마을 위에 무거운 그림자를 드리우기 시작했다. 지옥의 문이 열릴 징조는 점점 현실로 다가왔다. 요한은 하루하루가 긴장으로 얼룩진 시간을 보냈다. 그는 마을 사람들에게 경고했지만 그들의 반응은 냉담하거나 조롱에 가까웠다. 지옥이 열린다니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누가 믿겠소? 라는 말들이 요한의 귀에 울려 퍼졌지만 그는 흔들리지 않았다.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과 예언의 무게가 깊게 새겨져 있었다. 밤하늘이 무겁게 내려앉은 어느 날 요한은 홀로 산 위에 올라 기도를 드렸다. 바람은 거칠게 그의 머리카락을 흔들고 멀리 천둥 소리가 울려 퍼졌다. 주님, 이 어두움 속에서 당신의 빛을 비추소서. 그의 간절한 외침은 고요한 산자락에 울려 퍼졌다. 그 순간 그의 앞에 한 빗줄기가 내려와 성경 구절이 마음속에 새겨졌다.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악인을 반드시 심판하리니. 이사야 십삼 장 십일 절. 그 말씀은 요한에게 다시 한번 사명을 확인시켜 주었다. 요한은 그 빛을 따라 마을 광장으로 내려왔다. 사람들은 여전히 각자의 일상에 몰두하며 현실을 부정했다. 그러나 갑작스러운 지진과 불기둥이 하늘 높이 치솟으며 그들의 무관심을 깨뜨렸다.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리라. 요한의 목소리가 메아리쳤다. 그때 한 아이가 무서움에 떨며 물었다.
요한 아저씨, 지옥은 정말 있어요? 우리 모두 거기에 가야 하는 거예요. 요한은 아이의 눈동자를 바라보며 부드럽게 말했다. 나는 사랑하는 너희 모두가 구원을 받길 바라지만 우리가 선택하지 않으면 두려운 길로 갈 수밖에 없단다. 혼돈과 경고의 소식이 퍼지면서 마을에는 두 세력이 생겨났다. 하나는 경고를 받아들이고 회개하려는 무리였고 다른 하나는 여전히 세속적 쾌락과 불신 속에 빠진 무리였다. 요한은 이 둘 사이에서 중재자 역할을 자처하며 영적 전쟁터 같은 현실 속에서 목소리를 높였다. 주의 길에서 벗어난 자들은 반드시 심판을 받으리라. 베드로 후서 이 장 사 절. 그러나 그 말마저도 갈등과 반발을 낳았다. 시간이 흐를수록 지옥문이 점점 더 가까워지는 듯했다. 밤마다 악몽 같은 환상들이 마을 사람들을 괴롭혔다. 불타는 형벌의 그림자가 그들의 꿈속을 헤집었고 거대한 용이 하늘을 가르며 내려오는 환영이 나타났다. 그 환영 속에서 요한은 그리스도의 권능과 사탄의 패배를 동시에 보았다. 그 용 곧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 자. 요한계시록 십이 장 구 절은 결국 심판받을 존재였다. 결정적인 순간 요한은 중요한 선택 앞에 섰다. 마을 회당에서 대중 앞에서 마지막 경고를 전할 기회가 주어진 것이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우리가 직면한 것은 단순한 두려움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경고이며 구원의 초대입니다. 사람마다 듣는 대로 심판을 받으리라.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 우리가 준비하지 않는다면 영원히 잃게 될 것입니다. 그 말을 들으며 군중 속에서 한 장로가 반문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어떻게 이 재앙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요한의 눈빛에는 확신이 번뜩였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개하는 것만이 유일한 길입니다. 그의 답변에 장로는 잠시 침묵하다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렇다면 우리 함께 시작합시다. 하지만 모든 이들이 같은 마음인 것은 아니었다. 일부는 여전히 요란스럽게 반대하며 소란을 피웠고 분열과 혼란이 커져갔다. 이때 악의 세력들이 더욱 노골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했다. 어둠 속에서 속삭임처럼 퍼지는 유혹과 거짓말은 사람들의 마음을 뒤흔들었으며 절망과 혼돈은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었다. 그 순간 하늘에서 한 천사가 강렬한 빛과 함께 나타나 주변 모든 이들의 시선을 끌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 손에는 생명의 책이 있으니 회개하는 자들은 기록되어 있으니라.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 천사의 선언은 한 줄기 희망이었다. 그러나 그것은 동시에 마지막 경고이며 심판의 시작이었다. 최후의 순간이 다가왔다. 지옥문은 이미 삐걱거리며 열릴 준비를 하고 있었다. 산허리를 감싸던 안개 속에서 붉은 불길이 치솟았고 공기는 타는 냄새로 가득 찼. 마치 대지 자체가 하나님과 사탄 사이의 전쟁터인 듯했다.
요한은 두려움 가운데 주님의 손길을 기다렸으며 자신의 사명이 결코 헛되지 않음을 알았다. 오늘 밤 우리는 진정한 시험대 위에 섰다. 그는 속삭였고 주변 사람들은 긴장감으로 숨죽였다. 시간은 멈춘 듯했고 저 멀리 지옥 문 뒤에서 들려오는 음산한 울림이 모두를 엄습했다. 이 순간의 선택이 영원한 운명을 좌우할 것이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의인에게 생명을 주어 다시 멸망하지 아니하게 하며. 잠언 십 장 이, 십칠 절. 그 약속 위에 우리의 희망을 두자. 이처럼 성경 말씀은 절망 속에서도 희망의 빗줄기를 던져주었다. 여기서 이야기는 절정으로 치닫는다. 선택과 심판의 문턱에서 펼쳐질 최후의 대결과 구원의 손길이 기다리고 있다. 채널 구독으로 더 많은 영적 진리를 함께 나누길 바랍니다. 지옥의 문이 마침내 열리고 세상의 어두움은 극한에 달했다. 그러나 그 순간 하늘에서는 찬란한 빛이 쏟아져 내리며 어둠을 물리쳤다. 하나님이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 그 말씀처럼 고통과 절망은 사라지고 영혼들은 구원의 빛으로 인도받았다. 요한은 사람들의 변화하는 모습을 지켜보며 심판이 단지 끝이 아니라 새 시작이라는 진리를 깨달았다. 그 의인들은 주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으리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사 절. 그의 마음에는 평화가 찾아왔고 영원한 생명을 향한 소망이 자리 잡았다. 이 이야기가 가르치는 바는 하나님의 뜻과 구원의 계획 속에서만 완전한 해답을 찾을 수 있다는 사실이다. 지옥의 문이 열린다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고 악이 반드시 심판받는 순간이며 동시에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 믿는 자들이 구원을 받는 길임을 드러낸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사랑, 로마서 오 장 팔 절이 이 사건의 중심에 있다. 이 모든 것은 성경에 예언된 바와 일치하며 마지막 때에 대한 철저한 준비와 경계가 필요함을 일깨운다. 요한의 이야기와 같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한 도전과 선택이 주어져 있다. 우리의 삶과 믿음은 영원한 심판 앞에서 시험받으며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시인하면 하나님도 그를 시인하시느니라. 로마서 십 장 구 절은 약속을 붙잡아야 한다. 역사 속에서 수많은 신앙인들이 이 진리를 증거해왔고 미래 세대 역시 이 말씀에 기대어 살아갈 것이다. 그들의 발자취는 쉼없는 경건과 사랑으로 이어져온 하나님의 교회의 역사가 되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희망이다. 어떤 절망과 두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사랑은 변치 않으며 결국 모든 악은 멸망하고 정의가 승리할 것이다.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로마서 오 장 삼, 사 절. 요한도 이 소망 속에서 다시 일어섰으며 그의 마지막 말은 모든 영혼에게 울려 퍼졌다. 빛 안에서 살라. 두려움 없이 나아가라. 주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그때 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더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 이 끝없는 약속 위에 우리의 믿음을 세우자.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가는 문은 이미 열려있다. 주님, 우리 마음에 평화를 주소서. 요한의 기도가 하늘 높이 올라갔고 관객들의 마음에도 깊은 울림을 남겼다. 더 많은 은혜로운 이야기를 원하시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